미 전직 고위 외교관들은 북한 발사체가 미국 등에 위협을 가하지 않았다는 폼페오 장관의 대응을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협상 국면을 이어갈 목적으로 이번 발사의 의미를 축소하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상황에선 북한과의 외교를 이어가는 게 유익하다는 평가입니다. 조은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평화연구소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전직 고위 외교관들은 미국이 북한과 외교를 지속하기 위해 북한의 발사체 발사의 의미를 축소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데니엘 어셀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차관보는 북한은 이번 발사를 통해 트럼프 정부에 더 많은 양보를 하라는 경고를 보냈다고 분석했습니다. Assuming that this was not a 러스 차관보는 다만 북한의 이번 경고가 미국의 우려를 이끌어내지 못했다면 북한의 앞으로 긴장 수준을 더 높이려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캐스는 스티븐스 전 주한 미국 대사도 미국이 주말 사이에 벌어진 일들의 의미를 축소하려 하고 있다며. 하노이 2차 미국 정상회담 이후 미국 정부가 외교가 이탈되지 않도록 기울이는 노력의 연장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조셉 윤전 대북정책 특별대표도 지금 상황에서 북한과 외교를 지속하는 것이 영내 모든 국가들의 유익하며 미국이 대북 외교에 기회를 주고 싶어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윤전 특별대표는 다만 미국의 입장에서 장거리와 단거리 미사일의 의미는 다르다면서 이번 발사가 북한 해역 내 실시됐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I think we must remember there is an important distinction. 전직 고위 외교관들은 그러면서 북한 문제는 미국 단독으로 해결할 수 없다면서 중국 등 유관국들과의 공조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비오웨이 뉴스 좋은정입니다